여섯 번째 속담 영상 들어갑니다. 첫 번째 속담으로 ser un ángel 이라는 뜻은 ser muy buena persona, 너무 착한 사람한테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보통 예를 들어서 Pepa dice que soy un ángel 그러면은 페파는 내가 너무 착하다고 이야기를 한다. 이런 식으로 너무 착한 사람을 이야기할 때 soy un ángel, 뭐 ella es un ángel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estar forrado 아니면 forrada. 여기서 forrado는 원래 뭔가가 덮인, 쌓여있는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 숙어의 뜻은 약간 돈벼락을 맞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거랑 같은 표현으로 tener muchísimo dinero, 돈이 엄청나게 많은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여기 문장으로 보면 Me ha tocado la lotería y ahora estoy forrada. 여기서 tocar la lotería라고 하면은 보통 복권에 당첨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복권에 당첨이 됐고 지금은 돈벼락을 맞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estar en el séptimo cielo. 여기서 estar en el séptimo cielo 그러면은 직역을 하면은 나는 일곱 번째 하늘에 있다 이런 뜻인데 이게 원래 뜻은 estar muy feliz, 너무너무 행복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 이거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어디에서 오는 표현이냐면 단테 알리게리의 천국에 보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의 행성들의 순서대로 되어 있지 않고 첫 번째는 달, 두 번째는 수성, 세 번째는 금성, 네 번째는 태양, 그리고 다섯 번째는 화성, 여섯 번째는 목성, 그리고 일곱 번째 토성, 이렇게 일곱 가지 행성 이런 순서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 단테 천국에 따르면 인간이 완벽해질 수 있는 행성은 일곱 번째 토성에서 완벽해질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여기까지 다다랐다 그러면 나는 모든 걸 다 이루었다 그런 의미에서 쓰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장을 보면 He sacado 100% en el examen. Estoy en el séptimo cielo. 여기서 나는 시험에서 100점을 맞았고 너무너무 행복하다 이런 의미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er negado para algo. 여기 ser negado para algo 그러면 negar라는 뜻이 원래 부정하다, 부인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ser negado para algo라고 했을 때는 나는 불가능한 사람이다. 이거는 할 수가 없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보통 쓰여요. 같은 의미로 ser muy malo para algo. 무언가에 내가 정말 최악이다. 이런 표현으로. 그래서 문장으로 보면 soy negado para las matemáticas. No entiendo nada. 나는 수학이 정말 나는 뭐 안 맞아. 그래서 하나도 이해가 안 가. 이런 의미가 됩니다.
Gracias por escuchar. Si te ha servido, suscríbete a mi canal y dale me gusta.